수학의 답, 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. 등식의 성질은 왜 공부해야 되냐 하면 이 등식의 성질을 잘 공부해 두면 꽤 복잡한 방정식도 쉽게 해결할 수 있는, x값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열쇠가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방정식까지 풀이는 안 하겠지만 등식의 성질을 잘 공부해 둬서 아, 다음에 아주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고 시작하면 좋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막 문자가 많아서 복잡해 보이는데 등식의 성질은 어떤 뜻이냐 하면요. A랑 B랑 똑같대요. 한마디로 둘한테 사탕을 공평하게 나눠줬어요. 얘네 둘이 지금 똑같은데 얘한테 2개 주고 얘한테 3개를 더 주면 공평해요? 둘이 똑같은 상태에서 얘만 3개 더 받았는데요? 그러면 달라지죠? 이게 핵심이에요. 똑같이 줘야지 계속 등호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무슨 얘기냐? 둘이 똑같아요? 얘한테 C 줬으면 얘한테도 C만큼 줘야 돼요. 얘한테 뺏었어요? 얘한테도 똑같이 뺏어야 돼요. 헉, 얘한테 이렇게 곱해줬어요? 나도 곱해주세요. 얘를 이렇게 나눴어요? 나도 똑같이 나눠주세요. 요것만 잘 지켜주면 양쪽에 무슨 짓이든 해도 됩니다. 자, 당연해요. 보세요. 3이랑 3이랑 같죠? 여기다 2배 하면 6이랑 6이랑 같죠? 여기다 더하기 2 하면 5랑 5랑 같죠? 자, 여기다 빼기 1 하면 4랑 4랑 같죠? 계속 수는 바뀌더라도 이 등호는 성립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뭐 저렇게 당연한 소리 하시지? 하지만 이거 덕분에 우리가 방정식을 쉽게 풀 수 있게 된답니다. 그런데 그 방정식을 풀기에 앞서서 이 등식의 성질을 가지고도 선생님들이 문제 출제도 많이 하시고 문제집에도 많이 등장해 있어요. 그래서 이 등식의 성질에 관한 문제 유형을 하나 확실하게 잡고 끝내도록 합시다. 자, 어떤 유형으로 출제가 되냐 하면 일단 둘이 같다고 나와 있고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래요. 양변에 뭔가 무슨 짓을 많이 해놨습니다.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하면요. 양변에 공평하게 해주었는지, 쟤만 3개 주고 나는 2개 준 거 아니야? 이런 것들을 찾아내면 돼요. 매 눈으로 공평하게 했는지 한번 봅시다. 둘이 같대요. 얘는 5개 줬는데 얘는 5개 뺏었어요. 아니, 이렇게 억울한 일이 절대 안 되죠? 얘는요? 얘 2배 해줬어요. 얘 2배 해줬는데 왜 얘만 하나 더 줘요? 얘도 하나 더 줘야지. 공평하지가 않습니다. 얘는 어때요? 아, 딱 봐도 안 공평해 보이네. 함부로 하면 안 되고요. 괄호가 있을 때는 괄호 풀고 생각해야 돼요. 자, 풀어보면 2b-2 분배 법칙으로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제 볼게요. 2배 했네요. 2배 하고 나서 두 개 뺏었네요? 두 개 뺏었어요. 똑같죠? 공평합니다. 요렇게 찾아야 돼요. 절대 우리 눈이 보이게 진짜 딱 봐도 공평해 보이게 문제 잘 안 나와요. 요렇게 마치 안 공평한 척하게 나오니까 꼭 자세히 들여다봐야 합니다. 자, 4번은 어때요? 얘는 오히려 반대로 공평한 척하고 있어요. 2 나눴고 1 더해져 있고 2 나눴고 1 더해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그런데 사실 얘는 뭐예요? 요거 2분의 b에 2분의 1이죠? 여기 괄호 있다고 해서요. 2분의 1 다 분배해줘야 됩니다. 반 나눈 건 똑같은데요. 얘는 한 개 더 줬고요. 얘는 2분의 1개만 더 줬어요. 공평하지가 않습니다. 자, 마지막도 해볼게요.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? 괄호는 풀어놓고 분배해 놓고서 비교해 보기로 했습니다. 3배까지는 잘 공평하게 했는데 왜 얘만 몰래 3개 더 주고 얘는 1개 주는 거죠? 공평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옳은 것은 3번이다라고 찾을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 문제를 해결하는 수학의 답, 딱 한 단어예요. 공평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.
불타오르네.